아침부터 바다에 나가셔야 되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근데 날씨는 그래도 오늘 좋은데요? 그렇게 안 춥고. 안녕하세요.
예. 아니 지금 그 우리 작황이 김이 작년보다는 지금 현재 지금 저 양은 판매량은 좀 많이 나옵니다. 근데 작년에 정부에서 면허지를 작년에 김값이 많이 좋았지 않습니까? 지금 현재 시세로는 38만 원 정도 갔어요.
좋았었죠.
근데 지금 현재는 뭐 4만 원대입니다. 가격이 4만 원대. 근데 지금 예, 지금 작년에는 38만 원이었어요.
38만 원에서 4만 원으로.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지금 4만 원대, 5만 원대거든요. 그러나 다 바다에다 버립니다. 폐기입니다.
지금 버리는 상황이에요.
예, 다 버리고 있습니다.
지난해 12월 전국 평균 물김 가격은 1kg에 1,591원으로 전월 대비 50.9% 하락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민들의 마음이 지금 엄청 지금 좀 힘들어요, 사실은. 하루하루 괴롭습니다. 그러니까 정부에서 빠른 이런 조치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한번 가서 봐보시죠.
예, 한번 보시죠.
네.
지금 어민 스스로 불법 시설물을 바다에 설치를 많이 하기 때문에 고흥이나 지금 고흥 같은데 완도 같은 데는 모든 삼면이 바다 아닙니까?
네.
섬 아닙니까? 섬. 작년에 비해서 한 3배, 4배 정도 설치가 돼 있어요.
인근에서는 전북 면허지에서 업종 변경 없이 김을 채취한 사례도 잇따라 적발됐습니다. 이달 초부터 특별 단속을 통해 불법 무면허 김 양식장 등 37건을 적발한 전라남도는 김값이 안정화될 때까지 무기한 단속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공장에다 줘도 처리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버리는 거예요, 사실은. 왜? 양이 있어요. 거기다 저장할 양이 탱크에다가 공장 김 가공협회 양 공장에다가. 그런데 그것을 못하기 때문에 바다에다 어민들이 지금 하루하루 가슴 아프게 다 버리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항상 이것을 건의를 하고 매일 해도 답이 없습니다, 사실은.
근데 이제 김값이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은 이제 그 젊은 사람들이 김 보고 이렇게 들어왔는데 생계가 막막해지죠. 근데 그러면은 다시 떠날 수밖에 없는 거죠. 대책이 좀 필요한 것 같고. 해남 김에 다른 고흥이나 이런 데 비해서 뭔 특징이 있어요?
일단은 해남 김은 그렇게 뭐 밀식되고 이렇게 김을 막지도 않고 김 맛이 좋습니다. 품질도 좋고 우리 해남 김은
씹힘도 괜찮고 짭짤하니 괜찮은데요. 예, 예.
좋을 겁니다. 예,
지금 요 배 상태에서 바로 입판을 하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예.
만져보고 와서.
이 상태에서 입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경매를 합니다.
지금 초회 일반김 가격은 한 2, 30만 원대 이렇게 형성됐었는데 지금은 4, 5만 원 현재 한 70% 정도 빠진 것 같습니다.
그래도 공기 하나 달라고 해야지.
예, 예, 그렇죠. <laughs>
네.
아유, 좋네요. <clears throat>
시원하네요. 시원해요.
시원합니다. 저희들은 그 반찬이나 이런 게 다 필요 없고요. 항상 김국 끓여갖고 그냥 밥을 간단하게 먹습니다. 그리고 뭐 김국 끓일 때 이렇게 뭐 복잡한 분이 없습니다. 사실은. 굴 좀 넣고 된장 풀어서 이렇게 하면 집에서 이렇게 해주면 그렇게 시원하게 얼큰하게 먹습니다. 곱창을 이렇게 끓이면 맛이 더 좋습니다. 곱창만 하면. 순수 곱창? 그것을 이렇게 국을 끓여 먹으면 맛이 엄청 좋습니다.
아,
맛이 아주 이 맛하고 아주 다릅니다. 사실은. 달콤하면서도 너무 달고 맛있습니다. 사실은. 얼큰하고. 그래서 저희들이 곱창을 지금 10월 한 말 정도 채취를 하게 되면, 예, 10월 말에 채취를 합니다.
곱창은 좀 빨리 하잖아요.
이제 10월 말 정도, 한 이제 우리가 11월 초 그 정도면 이제 곱창을 이제 채취를 하거든요. 첫 곱창을.
곱창은 몇 번이나 채취를 해요?
채취를 한 우리가 두세 번 합니다. 두세 번.
많이 못 해요, 곱창은.
예, 예, 많이 못 합니다. 곱창은 날이 추우면 다 빠져버립니다. 병이 옵니다.
아,
이거는 좀 약간 더 더운 날씨에 곱창을 이거를 하는 일이.
그래서 일찍 하고, 그 다음에 일반 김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예, 예, 그렇습니다. 다시 일반김으로 전환합니다. 기회가 되시면 그때 곱창 할 때 한번 이 국 한번 드셔보시죠.
아, 네.
석화를 넣어주면, 이 굴을 넣어주면 맛이 더 좀 독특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박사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이렇게 도와주셔서.
나중에 또 기회 되면 한번 오십시오.
네.
박사님, 예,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예, 예.
네.
예, 가십시오. 예.
이렇게 보통 그 인터뷰 하거나 바다에 갔다 나오면은 되게 그래도 이렇게 뿌듯한 그런 것들이 있는데 오늘은 되게 기분이 좀 착잡하네요. 오늘은 가격을 잘 받을까 이런 걱정보다 오늘은 안 버려야지 이런 생각들을 할 것 같아서 뭐가 잘못돼도 정말 단단히 잘못됐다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와,
우수영 장 오일장이라고 돼 있네요.
오일장. 엄청나네요.
아니, 실제로 집에서 밥 해 먹어요?
와. 그럼요.
아, 그러면 장을 주로 다니나요?
근데 기회가 없어가지고 이런 장은 제가 처음 와봤어요.
그럼 보통 이제 마트 같은 데서 사고.
마트, 네.
아, 와.
와.
이런 거는 좀 한번 찍어야 돼. 이런 장면들은 쉽지가 않아.
나중에 보내주세요.
아. <laughs>
<laughs> 와, 너무 신기해.
생선?
다 있네요. 뭐 바다, 뭐 산, 육지.
요 이제 설 대목이라.
오, 살아있어요.
그래요.
<laughs> 추운데.
생선들이 쭉 나와 있는데, 대충 뭔지 알아요? 장 보러 가서 뭐 좀 사와라 그러면 무슨 장어 있는데.
장어, 붕장어.
오! 딩동댕 <laughs> 맞았어.
어제 먹은 것 같아가지고.
아, 그거는 민물장어.
달라요?
그거는 뱀장어.
<laughs> 그리고 돔,
무슨 돔? 참돔.
감성돔, 줄무늬가 있잖아요.
오, 맞아. 이 동네 감생이라고 부르고. 맞아요.
<laughs>
저거.
쟤는 그거 붕어.
붕어. <laughs> 아니, 이 세대는 어머니가 가서 장 봐와라 그러면 큰일 나겠어.
아니에요? <laughs> 붕어 아닌가?
붕어래, 이거. 큰일 났어. 어머니, 요거는 흑산도에 나는 홍어지요?
진짜요? 이렇게?
홍어 아니고
네.
<laughs> 정확하게 아시잖아.
아, 아.
근데 우리 저기 세댁은 가서 홍어, 흑산도 홍어라고 사갈지도 몰라.
그러기엔 너무 작은데요?
간재미라고 부르는 거야, 지역에서는. 우리는 지금 장 보러 와가지고 공부하고 앉아있네.
<laughs> 왜냐하면 물고기 박사님이세요. 여기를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요건 여기
저 진짜 꽃게 좋아하는데. 네.
이 지역에서 나온 거예요.
암꽃게.
다 네.
맞죠?
재밌네. 이제까지 우리가 이제 어류를 보고 왔는데 여기 오니까 연체류, 갑각류, 해조류 다른 분류군들이 있어요.
해조류. 맞아요.
어시장 가서 볼 것이 여기 오니까 다 있고 이 규모가 엄청 커요.
여기가 원래 면단위 장치고는 엄청 큰 거예요.
이게 장이라며요, 장. 이게 오다
그러게요.
크다고.
보니까 우수영 오일장이
네.
오일장.
돼 있는데 우수영이 전라 우수영 그 우수영이에요?
네. 네. 맞아요. 전라도.
이순신 장군도.
우리 이순신 장군 여기 조금만 더 가면은 이순신 장군 동상도 있죠.
아, 이게 오일장이면 며칠 며칠 하는 거예요?
4일, 9일.
아, 그
891.
네네.
사구장이구나.
네. 그리고 저희가 이쪽이 전체가 다 바닷가예요. 왜 울돌목에 여기
아, 예, 예.
네네.
울돌 물살이 세잖아요.
네.
거기서 나온 고기라 맛은 확실히 좋아요. 그러니까 광주에서도 오시고요. 영암, 목포, 저기 진도 분들이 또 의외로 또 많이 오세요.
그러네.
네, 너무 좋은데요?
예. 설 명절 잘 쓰시고요.
진짜 좋네요.
예, 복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추억의 국화빵.
어?
자, 이제 양손에 가득. 아, 우리가 아까 올 때 빈손으로 와가지고 이렇게 갈 때는 양손에 가득 들고 가.
너무 행복해요. <laughs> 제 것까지.
어떻게 해요?
<laughs>
오일장을 와본 소감이 어때요?
진짜 뭔가 뭐 우울하거나 삶이 좀 힘들거나 이러면 이 활력이 넘치는 곳 우수영 오일장을 와야겠어요.
장에서 사람 사는 소리가 와글와글와글 시끌시끌시끌시끌 정말 아름다운 소리를 듣고 갑니다.
와글와글와글. 네.
자, 얼른 가시죠.
이 소리를 담고 또 가볼까요?
예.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우리 어떻게 되시는지.
예, 저는 산이정원 지기 이병철 원장입니다.
아,
네, 환영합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저쪽에 세워진 나무가 무슨 나무인지 혹시?
동백나무.
저렇게 커요?
<laughs> 예, 동백나무가
그 얘기를 들었거든요, 제가.
<laughs>
<laughs>
저쪽 남도를 상징하는 나무이자 꽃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네.
이 산이정원을 조성할 때 저 나무를 제일 먼저 심으면서 저희가 시작을 했고, 우리가 첫 번째 심은 나무이자 산이정원을 상징하는 나무이기도 합니다.
네. 몇백 년이 된 것 같은데, 맞을까요?
그렇죠. 잘 아시네요.
네.
<laughs> 이게 200년이 넘었다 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그렇게 있어서 이 나무를 심으면서 산이정원을 열었고요. 그리고 산이정원이 갖고 있는 미션이 미래 세대를 위한 정원을 만들어 보자. 왜냐하면 나무를 심는 거는 1, 2년 안에 뭐가 확 크고 자라는 게 아니고, 이거는 10년, 100년, 1000년 뒤를 내다보고 만들어야 되는 곳이 정원이어서 어쨌든 미래를 심는다라는 생각으로
그렇죠.
여기 보니까 여기 산이정원은 어떤 뜻에서 이름이?
산이정원에 위치해 있는 지역 마을의 이름이 산이면입니다.
그쵸.
아, 이 지명이
산이면이죠. 네.
예, 예.
네.
산이면이었어요.
그래서 지명이 그 이름을 그대로 썼고, 또 중의적으로 산이 그대로 정원이 된다.
그래서 그 이름을 따갖고 온 거군요.
그 정신을 이어가는 게 이제 산이정원에서 저희가 보여주고 싶은 그런 정신이고,
우리가 이제 말씀을 잘 들어서 산이정이 어떤 곳인가 들었어요. 이제 백문이 불여일견이라 우리 한번 돌아보고 싶거든요.
예.
어느 코스를 좀 추천해 줄 수 있을까요?
네, 추천 좀 해주시겠어요?
저쪽에 보이시는 정원이 미래 환경을 위한 정원, 그 다음에 오른쪽 보이시는 정원이 미래 세대를 위한 정원.
네.
그래서 미래 세대를 위한 정원은 주로 어린이 정원 테마로 많이 돼 있고요.
네.
미래 환경을 위한 정원에는 우리가 기후위기나 탄소 중립 같은 것들에 대한 조금 더 무거운 그런 어떤 실천에 대한 정원들이 있습니다.
네, 그럼 저희가 너무 넓으니까 좀 나눠서 어떻게 해볼까요?
알겠습니다. 돌아보죠. 예.
어디로 가시겠어요?
뭐 원하시는 거 먼저 하세요.
하나, 둘, 셋 하면 찍을까요?
예, 예.
네.
원하시는 데 먼저 하세요. 제가.
아, 그래요?
예.
여기 가겠습니다.
예, 그러시죠.
네.
저 이쪽으로 다녀볼게요.
이따 봬요.
예, 또 봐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기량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산이정원의 박수연 매니저라고 합니다.
네, 매니저님 오늘 잘 부탁드려요.
네, 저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약속의 숲이라고 써있네요. 저는 이제 안내를 받기로 서약의 정원 이렇게 듣고 왔는데.
네, 네, 약속의 숲의 저 위에 있는 채플이 서약의 정원이라는 곳입니다. 여기 현재 계시는 곳은 무리정원이라고 해가지고 뒤에 보시면 호수가 있어요.
네. 호수가 있잖아요.
네, 맞아요.
네.
자연호수입니다. 인공호수가 아니라 기존의 바다였던 곳이다 보니까 그 바닷물이 모여가지고 그리고 여러 빗물이 모여서 생긴 호수입니다.
오, 이게 자연적이라니.
네.
이쪽으로. 네.
산이 서초 아이들이 이쪽에다가 타임캡슐을 심어놓고 이 동글동글, 예, 타임캡슐이에요.
네. 아, 그래요? 아, 이게 타임캡슐이구나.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석약의 정원도 다른 약속의 의미로다가 서약의 정원을 만들어뒀습니다.
네. 네.
이 위쪽으로 올라가시면 있거든요.
빨리 가볼까요?
네, 올라가시 보실까요?
<laughs> 저 아까 우리가 봤던 약속의 숲의 무리정원.
네, 맞아요. 입구에서부터 저 아까 보면서 동백나무까지 한눈에 보입니다.
네. 우와, 저기 동백나무.
네, 맞습니다.
바로 서약의 정원.
네, 약속의 숲에 또 다른 의미로다가 혼약의 의미로 서약의 정원을 만들어뒀고요. 저희가 야외 웨딩이나 스몰 웨딩을 하실 수 있게끔.
저기서 결혼식을 올린다는 건 정말 판타스틱하네요.
네, 맞아요. 로맨틱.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아, 고생 많네요.
네.
예. 자, 이쪽 일로 가야 되나요?
네, 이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예, 예.
네.
이게 풍경 소리 같은데 소리가 나네요?
아, 네. 마침 제 바람이 불어져서 풍경 소리가 나는데요.
아하.
이쪽은 이제 소리의 정원이라고 해서 저희가 이제 바람이 많이 부는 저희 산인 정원의 특성상 소리를 이용한 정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잠깐 우리가 서서 소리의 정원에서는 소리를 한번 들어볼까요?
네. 네, 네. 저희가 좀 좋은 게 저희가 날씨가 좋으면서 이렇게 바람 부는 경우가 많이 없어요.
행운이네요, 오늘.
그러니까요. <laughs> 네. 그래가지고 항상 날씨가 흐리고 추운데 오늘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예. 여기가 아까 그 자랑하고 싶었던 그곳인가요?
<laughs> 네, 맞습니다. 저희가 하늘마루라는 정원이고요.
하늘마루.
조형물이 저희 정원의 가장 시그니처 조형물입니다. 근데 원래 이 작품은 저희가 원래 임진각에 설치될 예정이었어요. 그래서 남한 분들과 북한 분들의 이제 화합을 하고자 작가님께서 의도를 하셨는데 이쪽으로 오시게 되면서 지금 가족들의 화합을 목적으로 저희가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팔을 양쪽으로 놓고 이쪽에서 남에서 저쪽에서 북에서 또는 이쪽 가족이 저쪽 가족이 내 등을 받고 팔을 받고 올라와라.
네. 네. 저 가족이, 네. 네, 맞습니다. <laughs>
그런 또 깊은 뜻이 있는 조각이네요.
네.
산이정원에는 4개의 섬이, 작은 섬이 있었네요. 달도, 송도, 독도, 증도 4개의 섬이 있었는데 아마 요 주변이 전부 다 갯벌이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정원으로 바뀌었으니까.
아니, 우리는 이제 벌써 한 바퀴 다 돌았는데 김 박사님 고생하시는 것 같은데?
아, 그러게요.
아침 새벽부터 나갔어요.
언제 오시려나.
글쎄. 아!
아, 박사님.
아니, 왜 이렇게 다 사람이 이렇게 망가졌어?
좀 잡아줄래요?
왜 이렇게.
괜찮으세요?
어서 와요, 어서 와. 앉으세요. 아이고, 고생했지. 아침 새벽부터 나가서. 어?
다음부터는 촬영하면은 게임 연습 좀 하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어땠어요? 어땠어요?
바다를 이렇게 돌아다녔지, 배로. 김양식 하는 것도 보고, 채취하는 것도 보고, 위판하는 것도 보고.
그런데, 네.
근데 무슨 일이 있었다는 거지?
김값이 이렇게 안 좋아가지고 또 이제 그 어민들이 힘들어하는 그런 얘기도 좀 들어야 되고.
어.
어제 내가 뉴스를 보긴 했어요.
거기 17척 채취를 해갖고 왔어. 배에다 가득 17척.
네.
가격을 받은 거는 7척만 받았어. 다시
제격을 안 부르다 이건 거예요?
가격이 아니라 다시 갖다 바다에다 버리는.
에?
그렇게 힘들게 채취한,
그것까지 보고 왔지. 너무 안 좋아가지고.
마음이 안 좋군요. 자, 어느 곳에서는 어류가, 물고기가 안 잡혀서 문제. 어디는 조금 수확량이 좋으니까 판로가 해결이 안 돼서 문제. 이게 바다가 참 쉽지는 않네요. 여전히.
그렇네요.
허가를 내준 것도 문제가 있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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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상무님이시죠?
예, 예. 그 산이정원 처음부터 만드는 데 참여했던 박철주 상무라고 합니다.
예. 예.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덕분에 이렇게 한번
궁금했어요.
네. <laughs> 예.
돌아봤습니다. 예.
정말 넓더라고요.
예.
이렇게 큰지 몰랐어요.
지금 이제 전체 면적 중에 3분의 1 정도만 조성이 됐고요. 예, 예, 예.
아직 진행 중이죠?
그럼 지금 이렇게 보이는 게 3분의 1인가요?
내년. 네네, 그렇습니다. 이제,
이게 다 조성이 끝나면 혹시 이 산이정원 자체가 우리나라에서, 아니 세계에서 가장 큰 정원일까요, 혹시?
예, 예. 지금 현재는 이제 남이섬이 가장 큰 민간 정원이고요. 예.
네.
저희가 등록을 하면 저희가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민간 정원이 됩니다.
지금 우리나라 정책 중에서 바다 정원 이거 지금 뭐 하고 있지 않나요?
있어요.
근데 그게 바다를 구현한 정원이지 바다 자체 정원은 아니단 말이죠. 근데 이런 위치에서는 그런 걸 뭔가 조금씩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바닷물이 진짜 들어오고 그게 순환되고 지금은 다 이제 갇혀지는 거거든요.
네, 예.
호수화되고 뭐 되는 건데, 그런데 물이 좀 움직일 수 있는, 이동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아이템이 좀 만들어지면 아마 어디도 없기 때문에 관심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네, 예.
그게 제가 볼 때는 이 공간이 가지고 있는 땅의 역사거든요.
예, 예.
그 땅의 역사가 뭐 지워지는 게 아니라 거기가 다시 이렇게 좀 그 일정한 특징으로서 이렇게 요 공간 자체도 역사를 갖는 그런 정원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좀 바람은 좀 생기네요.
예, 예. 정원 도시를 실현하기 위한 전략이 경관이 자원이 되는 도시거든요. 그러니까 기존에 가지고 있는 경관들을 최대한 보존해서 정원 도시를 만들겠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맞아요.
해남 진도 여행을 마쳤어요. 여행의 끝은 뭘까요?
먹는 거죠.
배고프죠?
너무요. 가시죠, 빨리.
고생했는데 들어가시죠. <laughs> 우후.
오, 각오를 단단히 <laughs> 먹을 각오를. 드디어 음식이.
배고픈 참에 음식이 앞에 탁 차려졌어요.
네. 네, 제가 이성을 잃기 직전이에요.
<laughs> 이거 지금 새로운 게 봤어요.
맞아요. 좀 알고 먹고 싶긴 한데.
이게 좀 생것이 왔는데 이게 어떤 부위인지 이런 거 좀 들어봤으면 좋겠는데.
네.
사장님이 좀. 아, 오시죠?
아니요.
예, 예, 예.
예,
사장님.
아,
안녕하십니까?
<laughs>
예, 예.
앉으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지금 저는 처음 봐요.
예. 아, 그러세요?
네, 이게 뭘까요?
그날 도축된 닭 하나에서만 나올 수, 뭐 드실 수 있는 거니까 지금 이쪽 부분 같은 경우 다 가슴살.
그렇죠.
네, 퍽퍽살.
예, 예.
네.
튀김 딱 보면 날개에 나오죠.
네.
그 부분입니다.
왜 이걸 이렇게 가늘게, 잘게.
아, 여기 요 봉. 예.
봉 밑에.
아, 봉 밑에.
요거 하기 전에.
봉 밑으로 쪽으로만.
아, 예.
아, 뭘 어떻게 먹으면 맛있게 먹을까요?
예. 예, 예. 이제 이 세 개 다 전부 다 이제 앞에 보시면은 기름 소금하고 일반 소금이 있거든요.
네. 네. 네.
그거에다가 자기 취향껏 찍어 드시면 돼요.
음.
예.
자, 배고파지기 시작하는데 한번 먹어볼까요?
네. 그래
드셔보십시오.
예, 그러죠.
볼까요?
자, 뭐
저는 이런 거, 네, 이거 먼저 먹어볼게요. 참기름장에. 음. 음. 음! 너무 맛있네요.
저 이거 조금 한번 주실래요? 응.
예. 아, 이제 한번 뒤집고.
아, 뒤집고.
예.
응.
계속 여기에 눈독을 들이셨던 거예요.
아, 이게 나는 이게 맛있을 것 같아.
음. 음. 힘이 나는데요? 그죠? 찬바람을 많이 쐈는데.
이게 무엇으로 양념을 했는지 입에 착 달라붙는데요. 그래도 여행의 끝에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먹으니까 끝이 기분이 좋네요. 응? 야, 우리가 지금 풍성한 토종닭 통째로 한 마리를 먹고 있는데요. 우리가 또 피해갈 수 없는 소감 한마디 해야 될 것 같아요.
진도랑 해남이 서로 이웃해 있잖아요. 그런데 개성이 정말 강했었고요. 그러니까 서로 인접해 있지만 자라나는 뭐 이렇게 키우는 농작물도 다르고 맛도 다르고 그렇지만 엄청 열심히 살고 있는 그 삶의 소리를 들어가지고 네, 앞으로도 이 두 곳이 부흥했으면 좋겠어요.
아, 그러네요. 이 기억을 나중에 또 안무로도 이렇게 재현하시겠네요. 아, 맞습니다.
네, 그래질 것 같아요, 당연히.
예. 또 김 박사님, 우리는 사실 지난 11월부터 방송 촬영을 했어요. 남도에 있는 섬 여행에 대한 총평 좀 한번 해주실래요?
이제 보통 사람들이 겨울에 섬을 가는, 섬 여행하는 것에 대한 약간 선호도? 이런 걸로 보면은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섬에는 좀 계절 여행이 있거든요.
그렇죠.
계절의 진폭이 좀 큰데 소리로 떠난다고 하면은 겨울 여행이 괜찮은 것 같아요. 오히려. 소리로는 그 훨씬 섬의 소리가 더 이렇게 명징하게 들리는 계절인 것 같아요. 바다나 섬의 소리, 또 섬에 사는 사람들의 삶의 소리 이런 것들을 듣고 싶다고 하면은 겨울 섬 여행이 괜찮다. 진정한 섬 여행의 마니아들은 겨울 섬 여행을 했으면 좋겠다.
저는 이제 덕분에 해양학자, 과학자의 시선으로 이 섬을 여행을 해봤어요. 이렇게 사회학자와 함께 또 전문가 게스트라고 다녔는데, 저는 이 3개월 동안에 대한 내 기억은 그 섬에도 사람은 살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그 사람이 산다는 거는 살만해야 다 사는 거예요. 그러면 섬과 바다를 포함해서 그 사람들이 경제적 판단만으로 살고 못 사는 게 아니라 공동체 생활을 할 수 있는, 우리 김 박사님 책에도 그 얘기가 나왔던데, 마을화장을 포함한 그런 삶이 유지가 돼야 될 것 같고, 저는 이제 물고기 박사 입장에서 보면 섬과 섬 옆에 있는 바다들에도 생물이 살아야 섬이 살아. 그러니까 물고기가 살아야 섬이 흥이 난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문화적인 복원뿐만 아니라 물살이들의 서식처 복원까지도 기원하고, 그런 희망의 소리를 저는 이번 섬여행에서 보고 갑니다. 듣고 갑니다. 자.
뭉클해요.
'Cause it's hard for me to lose in my life. I found only time will tell. I will figure out that we can, baby, we can do the one night stand, yeah. And it's hard for me to lose in my life. I found outside your skin right near the fire. But we can, baby, we can change and feel alright.